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유튜브가 제 채널에 대한 노출을 차단한 관계로 새로운 시청자가 유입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도 제 채널에 대한 구독과 좋아요를 요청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언제 제 채널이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채널이 사라지면 제작된 영상들은 한학당 카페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학당에서는 국강토 영요비 탁본 복원본을 배치하고 판독한 내용과 기존 판독문을 함께 비교할 수 있도록 자료를 만들어 무료 배포하고 있습니다. 링크는 댓글에 표시해 놓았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아 자유롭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서기 414년 가을, 고구려 국내성에서는 석공들이 정과 망치로 돌을 쪼고 있습니다. 석공들이 비지땀을 흘리며 거대한 돌에 글을 새기고 있는 이유는 고구려 20대 왕인 장수왕이 아버지이자 선왕인 광개토대왕의 업적을 길이길이 후세에 남기고자 거대한 돌을 세우고 그 돌의 공적을 새기라고 명했기 때문입니다. 장수왕은 석공들에게 9월 스무아흘에 나래제를 올려야 하니 스무여들에까지 작업을 마치라고 다그쳤고 시간에 쫓긴 석공들은 넷째면 아래쪽을 삐뚤빠뚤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서기 414년 9월 스무아흘에 마침내 석비는 웅장한 모습을 드러냈고 장수왕과 고구려 귀족들이 모여 제를 지냈습니다. 이 비문에는 이 비석과 관련한 참으로 괴이한 문장이 있는데요. 비문 일면 7번째 줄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영효 5년 을미의 왕이 비려 때문에 쉬지 못하고 또다시 주를 토벌하기 위해 친히 나섰다고 하는데요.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문장이 조금 이상합니다. 주는 사람이 사는 곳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하늘님들이 머무는 곳이나 지역을 가리키는 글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국강토 광개토경평안 호태왕의 지위에 오른 고구려 왕이 머문 국내성은 자동으로 주가 됩니다. 이 문장에서 나오는 주가 국내성을 의미한다면 사람들은 제각각 다른 생각을 갖게 될 것입니다. 고을열을 곱다로 해석하면 비려는 아름다운 비석으로 해석되어 고구려의 위상이 높아지지만 왕릉이나 비석 축조에 강제 동원된 백성들이 고구려 수도인 국내성에서 난동이나 밀란을 일으켰다고 볼 수 있어 고구려는 질서가 불안한 나라가 됩니다. 고을열을 하늘님의 사자나 하늘나라에서 일하는 천사로 해석하면 고구려는 하늘의 군사력을 지원할 강력한 국가로 인정을 받게 되지만 하늘의 지위는 말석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는 어디까지나 하늘에 국한된 것으로 중국이나 인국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누가 언제 올랐는지 확실치 않지만 고구려 대주류의 17세 손이 29대 국강토 광개토경평안 호태왕에 올랐다고 비문에 써 있습니다. 29대가 어디서 나오냐고 묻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미리 보여드립니다. 이 구등조, 즉 29번째 왕에 올랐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비문 사면 7번째 줄에 상사선왕이 와서 묘 위쪽에 석비를 두고 갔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곳이 어디이고 상사선왕은 또 누구일까요? 비문 사면 여덟 번째 줄에 보면 티벳 왕의 묘비도 이곳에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안자는 석비를 세워놓지 않고 뉘어놨다는 뜻이고 강자는 티베트 사람이나 왕을 가리키는 글자입니다.
우리 한학은 티벳뿐만 아니라 인도, 러시아, 베트남 등지의 왕들도 산릉에 묻힌 왕들이 있었고 왕이 산릉에 묻히면 그 나라는 빈 무덤을 만들어 장례를 지냈다고 합니다. 그러나 천황이라고 하더라도 모두가 산릉에 묻힐 수 있는 것은 아니었다고 하니 그 기준이 궁금합니다. 자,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고구려왕이 비려 때문에 출동했다는 내용으로 볼 때 산릉은 국내성에서 그리 멀지 않는 곳에 있었을 것입니다. 티벳에서 산릉까지 석비를 가지고 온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고 따라서 산릉 부근에 채석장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능 안에 묘를 쓰고 비석을 세웠다면 산릉의 크기나 규모가 어느 정도였을까요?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재미나는 추론거리가 생깁니다. 고대의 산릉에 있는 하늘나라 왕들의 비에는 그리 새겨지지 않았고 또 세워진 것이 아니라 그냥 뉘어 있어서 어느 것이 누구 비인지 헷갈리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상사선왕이 석비를 묘 가장 높은 곳에 놔두고 가면 그 사선왕이 거두어 부리는 수묘인들이 집집마다 연기를 피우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틈을 이용하여 석비를 티벳 왕의 석비와 뒤섞어 놓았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강제로 끌려와서 날마다 비를 쓸고 닦는 장기 노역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그 큰 석비를 이리저리 굴려가며 쓸고 닦는 일이 보통 힘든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 고통의 나날을 견디지 못한 수묘인들은 자신들이 지키는 석비를 쓸고 닦지 않아도 되는 티벳 왕의 작은 석비와 바꿔버린 것입니다. 석비에 표식이 없어서 일단 바뀌면 원 주인을 찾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국강상 광개토경 호태왕의 진위 후부터는 국강토 광개토경 평안 호태왕의 석비는 훈적을 새긴 후에 사선왕 묘 위쪽에 세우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 문장 잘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사면 여덟 번째 줄입니다. 국강토 광개토경 평안 호태왕의 석비가 산릉에 들어오면 수묘인들이 표식을 한 후 상사선왕 묘 위쪽에 세웠어도 문제가 생겼었나 봅니다. 연기를 피워 석비를 섞지 못하도록 명을 내린 후 이것을 수묘제도로 만들어버렸다고 하니까요. 이번에는 고구려 비에 적혀있는 국강토 광개토경 평안 호태왕이라는 지위가 어느 정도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글자는 언덕을 나타내는 강이 아니라 지상 최고의 하늘을 나타내는 강자입니다. 위쪽 넉사는 북두칠성 머리에 해당하는 4개의 별을 뜻하고 아래쪽 그칠지는 북두칠성 꼬리에 해당하는 3개의 별을 나타냅니다. 사선왕은 그칠지의 왼쪽에 위치하며 직함 앞쪽에 상이라는 글자가 들어있으면 상사선왕이고 상자가 없으면 사선왕입니다. 상사선왕과 사선왕은 지위에서 차이가 나는데요. 상사선왕과 사선왕의 지위 차이는 총리와 장관 정도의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이 북두칠성 다섯 번째 별에 해당하며 태왕이라고 칭합니다. 사선왕이 직무마다 있듯이 태왕도 여러 명이 직무를 나누어 맡고 상사선왕과 사선왕을 임명합니다. 북두칠성 4개의 별자리에 해당하는 사를 강은 백으로 받들지만 천지연왕 이전의 백은 사를 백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고서에 쓰여진 지상최고는 대부분 백왕이 머무는 곳을 가리키지만 용들은 따로 용천을 만들어 별도의 지상최고를 설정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하늘에서 제왕위를 인정받았다고 하면 사선왕으로부터 인정받았다는 뜻이며 나라는 오른쪽 노란 부분에 위치하며 북두칠성의 7번째 별에 해당됩니다. 강은 세상의 모든 땅은 하늘이 주인이고 태왕이 관리하므로 민국은 영토 개념이 없습니다. 고대에 하늘의 백성들이 나라를 세우니 민국이라 하고 옛 백성을 구민으로 구분합니다. 대표적인 나라가 상나라, 고구려 등입니다. 하늘을 받들어 사람 중심의 나라를 세우고 스스로 하늘에 오르니 용이라 하며 대표적인 나라가 단군조선입니다. 민국과 인국 사이의 영토 중심의 나라를 세우고 피를 쌓아 하늘에 오르니 황룡이라 하며 대표적인 나라가 주나라와 제후국들입니다. 고구려 석비에 나와 있는 직함에는 세 가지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직위, 둘째 직무, 셋째 역할입니다. 여기에 있는 흑토는 땅을 가꾸고 살아가는 백성을 뜻하는 글자로 땅과 백성을 동시에 아우르는 글자입니다. 따라서 국강토는 땅과 백성을 관리하는 사선왕이란 직위입니다. 토경은 중국이나 인국에 쫓겨서 땅의 경계 즉 화산이나 지진이 일어나는 땅 또는 바닷가까지 쫓겨난 백성과 중국이나 인국에 붙잡혀 노예처럼 살아가는 백성들을 나타냅니다. 광개토경은 백성들이 편히 지내도록 땅을 넓게 펼치는 것을 말하며 주 임무가 개간, 개척으로 이를 통해 만백성들이 태왕을 좋아라 하고 존경하게 만드는 것이 역할입니다. 국강상 광개토경은 광개토경을 관리하는 상사선왕으로 그 아래에는 지역별로 여러 명의 광개토 사선왕이 있습니다. 그러나 땅이 안정되고 개간 개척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다음부터는 광개토경의 사선왕이 줄어들고 광개토지를 담당하는 사선왕이 증가합니다. 광개토지는 개간, 개척된 땅을 관리하여 백성들이 농사를 지어 배불리 먹고 살도록 하는 것이 주된 직무입니다. 따라서 경주에서 발굴된 호우의 제작자는 고구려와 직무가 다르고 직위는 상사선왕으로 고구려보다 한 등급 높습니다. 비문 사면 다섯 번째 줄에는 국강상 광개토경 호태왕이 계실 때 가르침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는 이 비석을 세울 때는 국강상 광개토경 호태왕이 존재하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고구려가 국강토 광개토경 평안 호태왕을 맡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광개토경의 직제가 사라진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비문 사면 여덟 번째 줄을 보면은 국강상 광개토경 호태왕이 그 직이나 역할을 다한 것으로 쓰여 있습니다. 이를 다섯 번째 줄과 연결해보면 국강상 광개토경 호태왕이 역할을 다해서 지금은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그런데 다음에 오는 글자가 할위입니다. 할위는 연결되지 않은 상태를 연결된 것처럼 가장하는 상태를 나타내지만 비문에는 속자를 써서 연결되어 있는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누구와 연결을 하고 있었을까요? 상사선왕과 사선왕은 항상 연결되어 있고 태왕과 상사선왕, 그리고 백왕과 태왕도 항상 연결되어 있어서 새롭게 연결을 나타낼 필요가 없습니다.
연결되지 않는 경우는 백왕과 상사선왕, 태왕과 사선왕입니다. 연결을 구체화하면 국강상 광개토경 호태왕이 태왕으로 승진했고 개간, 개척이 마무리 단계여서 그 자리를 공석으로 두고 사선왕인 국강토 광개토경평안 호태왕이 직무를 대리하도록 했다는 추론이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국강상 광개토경 호태왕에서 승차한 태왕과 국강토 광개토경평안 호태왕은 서로 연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상사선왕 자리가 공석인 상태에서 태왕과 사선왕이 연결되지 않으면 광개토경에 대한 관리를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위는 태왕과 사선왕이 특별하게 핫라인을 구축했다고 보아야 합니다. 아무리 사선왕이 태왕과 연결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상사선왕들도 다 태왕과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직급도 낮은 주제의 묘비를 상사선왕 묘 위에 세운다는 것은 쉽게 납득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또 고구려 장수왕이 어떻게 산릉에서 묘비를 빼왔을까요? 능지기에게 금은보화라도 주었을까요? 비문 일면 7번째 줄, 왕이 비료 때문에 쉬지 못하고 주를 토벌하러 간 것이 아니라 주에 머무는 태왕이 비료를 다스리러 가는 길을 쫓아가거나 따라갔다면 어떨까요? 여기에서 의문점이 하나 생깁니다. 광개토경의 사선왕이 산릉을 관리하는 태왕을 왜 쫓아갔을까요? 태왕을 두 번씩이나 쫓아갔다면 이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아야 하고 고구려 왕과 연결된 태왕은 승차한 전임 국강상 광개토경 호태왕뿐입니다. 따라서 국강상 광개토경 호태왕에서 승차한 태왕은 광개토경과 산릉관리를 겸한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수묘인들이 광개토경의 사선왕 비를 상사선왕 묘 위쪽에 세우도록 하고 또 그 수묘인들의 하소연을 받아들여 연기를 피우지 못하도록 하는 수묘제도까지 만들어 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누구도 가져오지 못하는 석비를 산릉에서 옮겨와 국내성에 세웠다는 점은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줄이고 다음 시간에는 이 비석의 주인이 광개토대왕이 맞는지 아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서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도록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